네, 이 시간에는 저희 가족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절을 하셔가지고 <laughs> 미리 귀뜸을 해주셨으면 감사했을 텐데 저희 가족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멀리서 4번입니다. 멀리서 왔으니까 네, 저희 어머님, 아버님, 제 동생 가족, 네, 저희 장모님까지 조금만 늦게 가셔도 괜찮죠? <laughs> 네, 저희 가족들도 한번 다 나오는 곳에 해보겠습니다. 한번 나와주십시오. 네, 예. 이쪽 옆으로, 예. 예, 제부도 저 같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저희, 네. 네, 가운데, 아, 네, 네, 제가 가운데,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장모님, 네. 빨리 나와줘야지 빨리 마칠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제가 몇 번 언급했지만 저랑 똑같이 생긴 저희 동생 신정민 집사님 가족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하자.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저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저희 부산에 계신 저희 아버지 어머니이십니다. 신학철 성도님 가정입니다. 예, 이분은 저 텍사스에서 저희 동생, 아, 저희 동생이 아니죠. <laughs> 네, 네, 저희 아내의 동생이 지금 텍사스에서 거주하고 있는데 혼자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텍사스에서 지금 열심히 사역하고 계신, 목소리가 정말 좋은데 우리 박현철 집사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은 저희 장모님이십니다. 저희 아내 어머니신데 송경순 권사님이시고, 예, 여기는 저희 가족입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들께서 정말 너무나도 많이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네, 목사님께서 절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절을 해야 따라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절 한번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좀 더 협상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죄송합니다만 제가 인사, 답사를 글을 적었습니다. 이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 설교 준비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이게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솔직한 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해서 답사의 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 전하겠습니다. 토요일 오후 바쁜 와중에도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순서를 맡아주신 서울 북노회 선배 목사님들과 아낌없는 조언과 격려해 주신 송유화 목사님과 이현숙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멀리 속초에서, 미국에서, 속초에서, 부산에서 오신 가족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동생 가족들, 그리고 정말 사랑하는 또 사랑하는 우리 신일교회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제 친구들이 왔는데 거의 30년 넘게 좀, 어릴 때부터 모든 걸 다 보고 지냈는데 부산에서 6시에 출발을 했었습니다. 이 저기 앉아있는 우리 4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이정일, 강성만, 조진우, 정병모입니다. 예, 우리 네 친구들 한번 일어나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부산에서 제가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어저께도 했는데 걔한테 갈 거다 갈 거다 해가지고 오늘 아침 6시에 출발했다고 합니다. 안 와도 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친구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사실은 감사한 마음이 가득합니다. 네, 너무 지금 감정이 기복이 심해요. 네. <laughs> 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서보면 아십니다. 왜 그런지. 네. 저는 25살 때부터 교육 전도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목사님들을 볼 때마다 나는 막연하게 담임 목사 되면 정말 기분 좋겠다. 네, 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근데 막상 이 자리에 서보니 솔직히 기쁘진 않아요. <laughs> 네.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솔직히 마음이 어렵고 요동치고 있음을,
화이팅!
네. 요동치고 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기도를 할 때마다 <laughs> 얼굴 나가면 안 되는데, 주님 도와주세요. 네. 그 기도밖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좋게 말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만 완벽한 목사도 아니고 대단한 능력을 가진 목사도 아닙니다. 네, 자주 울어요, 여러분. <laughs> 네. 오시면 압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히 믿는 건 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고, 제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과 동역으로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가 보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기도하고 동역해온 사랑하는 저희 아내 이진아에게, 우리 자기에게 <laughs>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고맙다 말을 전합니다. 미안한데 자기야 이제부터 시작이다. <laughs> 앞으로도 이 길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엘림교회 성도님들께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최상대 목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선배 목사님들이 이미 말씀해 주셨지만 앞으로 목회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 또한 그것을 알고 있고, 그럼에도 저도 실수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때때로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서로를 함께 품어주며 하나님께서 우리 엘림교회에 크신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나 제가 목회 중에 실수하거나 부족한 점이 보인다 할지라도 바로 사임하라 말씀하지 마시고, 네, 농담이에요. 예, 기도해 주시고 힘내세요 목사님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목회자가 되도록 늘 깨어 기도하고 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